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무래도 육아 중에 보육교사를 취득하시는 분들에게 조금 팁을 드리려고 이렇게 시간을 마련해 봤습니다. 일단은 보육교사 자격증 취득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에 만들어 놓은 영상 자료에서 이제 고졸자 분이나 대학을 중퇴하신 분, 그리고 이제 대학을 졸업하신 분 기준에 따라서 취득 방법이라든지 이제 학습 기간이 어느 정도 걸린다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세세하게 정리를 해놨는데, 현재 이제 본인의 state 상태에 따라서 이 진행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조금 진행하면 도움이 될지 해서 좀 도움을 드리려고 해당 영상을 좀 제작을 만들어 봤고요. 일단 현재 이제 육아 중인 분들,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이 이제 아이를 키우면서 좀 잘 할 수 있을까? 이제 공부를 되게 오랜만에 이제 시작하게 됐는데 좀 잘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걱정하시는 부분들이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현재 이제 보육교사를 이제 취득하시는 분들 대부분 이제 80% 이상이 현재 육아 중인 분들이 이 사이버 교육 과정을 통해서 많이 진행을 하고 계십니다. 아무래도 이 학점 은행제라는 제도 자체가 온라인 과정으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예전에 많은 이점들이 있었는데 이제 2014년도부터 좀 제도가 바뀌었죠. 그래서 현재는 이제 온라인 전공 수업, 이제 대학 졸업하신 분들 기준으로 해서 8과목, 그리고 대면 수업이라 그래서 이제 온라인 수업 플러스 오프라인 세미나가 1회 정도 있는 수업이 8과목이 있고, 그다음 실습이 1과목, 이렇게 해서 총 17과목으로 진행이 되어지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 육아 중인 분들의 가장 큰 문제점 같은 경우는 수업 들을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좀 많이 있을까에 대한 부분인데요. 보통 이제 육아 중인 분들은 이제 아이가 이제 태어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도 있을 거고, 이제 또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을 이제 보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보통 아침에 8시라든지 9시에 이제 애들을 등하교 시키게 되면은 보통 이제 2시에 데리고 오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3시, 4시, 보통 6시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공백 정도의 시간을 두게 되면은 최소 한 2시간에서 3시간 정도의 하루에 여유는 있지가 않을까 싶어요. 현재 직장을 다니지 않는 상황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보육교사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을 이제 드렸다시피 대학을 졸업하신 분들 기준으로 해서 17과목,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신 분들 기준으로 해서는 이제 27과목을 들으셔야 되고, 대학을 졸업하신 분들은 이제 학습 기간이 약 1년 6개월 정도 과정이 걸리시게 되고요. 고졸자분 같은 경우는 약 2년 정도 이제 학습 기간이 걸리게 됩니다.
이 1년 6개월, 2년을 쭉 듣는다는 개념은 아니고요. 이제 1년에는 이제 두 학기로 나뉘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1학기, 2학기 수업으로 나뉘어지는데 한 학기가 15주 과정으로 지금 진행이 되어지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3월에 개강을 했다고 하면은 종강이 6월이고요. 두 달 동안 7월, 8월 방학이 있을 거고, 이어서 9월부터 12월까지 해서 두 번째 학기가 진행되어지게 되는 개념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학점은행제로 이제 육아 키우시면, 육아 중에 이제 보육교사 과정을 하시는 분들이 가장 염려되는 부분들이 이 학기 중에 이 시간적인 여유가 있을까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 실습 과정은 어떻게 해야 되며, 그 이제 대면 수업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 부분이 좀 많이 이제 고민이 되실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이 실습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어린이집에서 그 240시간을 진행을 해 주셔야 되시거든요. 그 1년 6개월이라는 기간 안에 그 실습 한 과목을 240시간을 해 주셔야 되는데, 이 시간적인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이론 수업과 그 대면 수업만 먼저 마무리를 하시고 실습만 별도로 나중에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년 6개월 과정 동안 진행이 되는데, 이제 1년 과정 동안에서 이론 수업이랑 대면 수업을 웬만큼 다 들어 놓으시고, 추후에 실습만 따로 진행하시는 분들이 있으시고요. 그리고 이 대면 수업 같은 경우는 이제 온라인 수업과 오프라인 세미나가 한번 이렇게 진행이 되는 수업을 말하고 있거든요. 그 세미나는 보통 이제 토요일 날이나 일요일 날에만 진행이 되고 있고요. 한 학기에 한 번, 총 8과목이에요. 그러니까 한 학기에 8번을 나가셔야 된다는 거죠. 근데 예를 들어서 나는 조금 육아 중에 좀 바쁘고 시간적인 여유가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번 예를 들어서 2019년도 1학기 때 이론 수업을 2과목, 대면 수업을 2과목, 이런 식으로 해서 좀 과목을 조금 이제 적게 해서 진행하시는 플랜도 있습니다. 먼저 이렇게 진행하는 플랜도 있고요. 나는 만약에 4과목 정도면 일주일에 그 수업 듣는 시간이 약 한 6시간 정도 되는 개념이거든요. 근데 나는 일주일에 6시간 시간 투자를 못 하겠다. 일단은 한번 먼저 시작을 해본다는 개념 하에서 만약에 1학기 때는 대면 수업도 아니고 이론 수업만 먼저 한 4과목 정도 들어보시고, 두 번째 학기 때는 괜찮으시다면은 이론 수업, 남은 이론 수업이랑 이제 대면 수업을 한 두 과목에서 세 과목 정도 들어보시고요. 마지막 3학기 때 남은 이제 대면 수업을 들으시고, 마지막 4학기 때는 이제 실습을 하는 플랜으로도 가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1년 6개월 안에 끝내야 된다는 플랜은 아니고요. 내가 현재 여건에 맞춰서 이론 수업이랑 이제 대면 수업을 좀 적절하게 좀 적게 해서 한 학기 정도 먼저 수업을 들어보시고 나서 이제 그 다음 학기 진행을 하실 때 과목 수를 좀 더 늘려서 하실지, 대면 수업을 좀 더 늘려서 하실지 결정하셔갖고 진행하는 플랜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보육교사 과정을 진행하시는 분들의 플랜을 좀 말씀을 드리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직장을 다니시거나 육아 중인 분들이 많이 진행하시는데, 보통은 1학기 플랜이 이제 이론 수업 3과목, 대면 수업 3과목, 4과목 이런 식으로 진행하고요. 2학기 때 이제 남은 이론 수업 3과목, 4과목, 대면 수업 3과목, 4과목, 마지막 3학기 때는 남은 이론이랑 대면 수업을 듣고 실습을 이렇게 같이 병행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보통은 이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1학기 때 이제 이론을 8개를 다 들으시고요. 2학기 때는 대면을 한 6과목 정도 들으시고, 마지막 3학기 때 대면 수업 남은 거 2과목이랑 실습을 1과목 이렇게 진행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실습을 진행할 여건이 당장 안 되시는 분들, 육아 중에는 아무래도 좀 힘드실 수 있겠죠. 근데 이제 현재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 어린이집 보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해당 어린이집에 좀 물어보셔갖고 이 아이 키우는 어린이집에서 실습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도 한번 물어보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이제 육아 중에 보육교사 자격증을 취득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플랜을 좀 제공을 해드리려고 좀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고졸자분, 대학 중퇴자분, 대학 졸업자분 관련해서 자격증 취득하는 방법 관련해서는 이전 이제 추천 영상으로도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실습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대면 수업은 어떻게 진행되는지 등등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외에도 추가적으로 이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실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인터넷상으로만 보면 너무 정보가 많다 보니까 어떤 이제 교육원을 선택을 해야 될지, 어떤 플래너 선택을 해야 될지, 기관들마다 학습 플랜도 틀리고 이제 진행하는 가격, 등록금이라든지 관리하는 부분들, 기관 등급 등 차이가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직접 저희가 해당 운영하는 카페도 운영을 하고 있다 보니까 직접 눈으로 한번 확인을 해 보시고 그런 규모라든지 팩트로 직접 판단하신 다음에 문의를 주시면은 저희가 보육교사 자격증 관련해서 좋은 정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유용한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